당신의 사연을 시로 읽어드립니다. 사시코입니다. 거짓말 에필로그. 영화도 소설도 그리고 현실에서도 모든 스토리에는 결말이 있다. 하지만 거짓말에는 그 결말이 없다. 속은 사람은 또 속고, 속인 사람은 또 속이기 때문이다. 마치 재미없는 영화의 속편처럼 뻔한 진실은 다시 오고 그 결말은 뻔뻔한 거짓말이다. 거짓말의 그 진부한 스토리는 결코 그 끝이 없다. 그저 공허한 후회의 반복일 뿐이다.